떨어질 수 있어요.
어, 떨어지죠. 당연히 떨어지죠.
저요?
네, 같을 수도 있어요.
같을 수도 있고 반반 확률은. 그죠? 자, 얘들아 할게. 선생님 중요한 것만 쭉쭉 할 거야 오늘. 문장 성분 구성 요소 다시 한번. 주어는 누가, 동사는 무엇을 했는지가 동사인 거죠. 목적어는 동사의 대상, 보어는 보충 설명해주는 말이 보어다. 수식어는 꾸며주는 말이 수식어고, 전치사 구도 수식어라고 했어, 재호야. 그치? 네. 그 다음에 주어 동사 목적어, 목적어는 을를로 해석된다. 여기까지 되셨고요. 사실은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, 직접 목적어인데 이거는 문장 형식이 선생님이 총 몇 개가 있다 그랬죠? 문장의 형식은?
두 개.
다섯 개.
다섯 개. 어, 좋습니다. 다섯 개가 있었는데 주어 동사가 일형식, 제일 간단한 게 주어 동사 일형식. 그 다음에 이형식은 주어 동사 보어. 삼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. 사형식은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, 직접 목적어. 그 다음에 오형식은요? 주어 동사 목적어, 목적 보어. 이번에 레드반에서 오렌지반, 오렌지반에서 옐로우반 다 올라가고 옐로우에서 그린반 이렇게 올라가잖아요. 그러면 보통은 오렌지반에서도 거의 요거까지는 다 다룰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장의 형식은 총 다섯 개가 있다. 기억하시고요. 지금 주어 동사, 간접 목적어, 직접 목적어는 몇 형식 문형이죠? 그럼?
사형.
이형식.
사형식이죠. 사형식. 네. 그리고 보어가 있는 문장, 주어, 동사, 보어만 있으면 몇 형식?
이형식.
이 형식. 주어, 동사, 목적어, 목적 보어까지 있으면
오형식.
오 형식이다. 되셨죠? 음, 여기까지. 자, 그러면 선생님이랑 지금부터 문제풀이하고 또 질문 받고 중요한 거 다시 하고 한번 해봅시다. 그리고 오늘은 내가 일부러 제시는 따로 뭐 많이 틀리지도 않았고요. 잘하셨고요. 봉투에다 각각 넣고 가시면 되고요. 선생님이 랑 동교제시 같이 쭉쭉 가보세요. 일단은 채점도 하고 그리고 질문 받을게요. 그리고 워크북은 채점 안 돼 있는 게 꽤 있더라. 맞을까요? 네. 자, 가봅시다.
선생님, 저기 김태영 선생님 반으로 갈 수도 있죠.
그, 그거는 모르죠. 어떤 선생님 반이 될지.
어? 어? 어?
그건 몰라요. 음.
됐어요.
왜요?
네?
왜?
너무 빡세요. 맞아요. 여기 너무 여기요.
어디가?
그리고 거기는 한 십오 분쯤에 끝내줘요, 바로.
여기요.
그리고 아예 이론서 쓰는 게 딱 한 번이에요.
아, 네네. 알겠어요. 오케이. 어쨌든 여러분 그,
네, 저희 김태형 쌤 이겨야 되지 않아요, 저희가?
아, 뭐 그런 건 상관없고 여러분들이